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카메룬 대 세르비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카메룬은 스위스에게 0대1로 패하면서 전망이 어둡습니다. 세르비아와 브라질이 다음 일정인데 세르비아는 웬만한 유럽 강호와 비슷하다는 평가를 들을 정도로 전력이 상승한 팀이고 브라질은 우승 후보 1순위로 꼽히는 팀이죠. 이번 경기에서도 승점을 얻지 못한다면 16강 진출의 가능성은 상당히 줄어들게 되는 셈입니다. 앙기사의 부상 이슈가 있었으나 지난 경기에서 선발로 나오면서 앞으로의 일정에도 출전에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골키퍼 오나나가 빌드업에 참여하는 빈도가 높은데 오나나가 이 때문에 라인을 상당히 높이는 유형이라 클럽에서도 위기를 자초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은 꽤 리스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압박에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상대 중원 싸움에서도 숫자만 맞춰주는 식으로 대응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카메룬이 치른 A매치 5경기에서 카메룬이 승리한 기록은 없고 월드컵에서도 현재 8연패로 월드컵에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편은 아닙니다. 세르비아는 브라질에게 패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100%의 주력 선수들을 모두 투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1패를 안고 있기 때문에 출발이 좋지 못했고 카메룬을 잡지 못한다면 만만찮은 상대인 스위스와의 경기에서 16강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지난 경기에서는 코스티치와 블라호비치가 선발로 나오지 않았는데 부상 이슈가 있는 코스티치는 몰라도 지난 경기 교체로 나온 블라호비치는 선발로 나오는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피지컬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단순한 측면 크로스도 매우 위협적인 옵션, 상대의 넓은 뒷공간도 이용해 볼 수 있는 만큼 세르비아의 득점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월드컵 예선을 통과한 팀들 중 직접 공격 횟수가 가장 많았던 팀은 세르비아입니다. 세르비아가 지난 경기에서는 코스티치와 블라호비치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점을 따내야 하는 상황이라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총력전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측면뿐만 아니라 타디치의 창의성을 바탕으로 중앙 공격에서도 활개를 띨 수 있고 밀린코비치, 사비치의 중앙 장악력도 기대가 됩니다. 세르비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대한민국 대 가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루과이와의 예상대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상대 중원의 plan A인 빌드업 축구가 먹힐 수 있느냐에 대해서 우려가 많았지만 선수들이 활동량과 세컨볼 싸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우루과이 중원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우루과이 선수들이 경기가 끝난 이후 표정이 좋지 않았던 만큼 대등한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슈팅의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준 것은 아쉬운데 직전 경기를 중계했던 해설위원들도 조금 더 슈팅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며 과감한 모습을 보여줄 것을 요구하기도 했죠. 실제로 지난 경기에서 유효 슈팅으로 이어진 슈팅은 없었고 황의조가 실전 감각 부족으로 노마크 찬스를 허공으로 날린 것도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외신에서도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는 있지만 공격이 날카롭지 못하다는 점을 대한민국 팀의 단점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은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적이 없는데 10번의 월드컵에서 2차전 성적은 3무 6패로 좋은 성적을 거두었던 월드컵에서도 두 번째 경기에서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가나는 포르투갈을 상대로 2대3 패배를 당했습니다. 부카리가 득점을 기록하고 상대 핵심 선수인 호날두의 celebration을 따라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1차전에서 성과를 거두지 못한 셈이죠. 다만 이번 월드컵에서 가장 피파 랭킹이 낮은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스코어 차이가 크지 않았다는 점에서 만만히 볼 상대는 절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냐키 등 이중국적 선수들이 엔트리에 합류하면서 스쿼드의 질은 확실히 좋아진 상태인데 이로 인해 조직력을 담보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본인들이 수비를 할 때 측면 수비에 약점을 드러낸다는 점도 우려스러운 점, 윙어들의 1대1 대응 능력이 매우 좋지 못해 측면에서부터 수비가 전반적으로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스피드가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단순 치고 달리기 식으로 접근하는 팀을 상대로는 실점 최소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난 경기에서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들이 즐비한 우루과이를 상대로도 중앙 싸움에서 전혀 밀리는 모습이 아니었는데 상대 중앙 빌드업의 핵인 파티만 잘 견제한다면 가나의 공격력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나의 측면 수비력에도 약점이 있기 때문에 측면 공략으로 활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양 팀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팽팽한 접전이 예상되는데 난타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매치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브라질 대 스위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질은 10번째 골 celebration까지 준비했다고 밝히는 등 다득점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점수 차이는 꽤 평범했지만 24개의 슈팅을 날리는 등 경기력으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승 후보 영순위의 위엄을 드러냈죠. 어지간한 유럽 상위권 국가 엔트리라던 세르비아가 상대였다는 점에서 약체에게 고전했던 다른 축구 열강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1차전에서는 상당히 공격적인 선수 기용을 선보였는데 원래 2선에서 뛰는 빈도가 높았던 파케타를 3선의 프레드 대신 기용하는 모습이었죠.
스위스가 상당히 수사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전방 자원들의 개인 기량과 올 시즌 페이스를 감안하면 1대1 능력을 바탕으로 풀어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브라질은 남미 예선에서 가장 적은 크로스를 기록하고도 어마무시한 득점력을 보여주었는데 브라질의 중앙 빌드업이 얼마나 원활하게 이뤄지고 있는 상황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스위스는 카메룬을 잡아내면서 1차전 승리를 얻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카메룬 개인 엠볼로가 결승골의 주인공이 되면서 묘한 장면을 연출했죠. 엠볼로의 스피드를 살린 역습에 특화된 스쿼드입니다. 브라질의 중앙 빌드업을 촘촘한 라인 컨트롤로 막고 엠볼로의 스피드를 이용해 뒷공간을 파고드는 전략을 사용할 것이 유력한 상태죠. 다만 공격에 나서는 선수가 상대적으로 적어 전방에서 공격수들이 고립되는 경우가 잦은 편입니다. 샤키리를 필두로 한 측면 공격에 나설 때도 있지만 탄탄한 클래스의 브라질 중앙 수비를 공중볼로 이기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스위스가 정교하고 매서운 브라질의 중앙 빌드업을 막기 위해 촘촘한 라인을 세울 가능성이 높은데 1대1 개인 기량으로 브라질 선수들이 무리 없이 공략해낼 가능성이 큽니다. 웬만한 유럽 열강들 못지않은 전력을 가진 세르비아를 별 무리 없이 요리했는데 그만큼 브라질의 전력을 고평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브라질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경기는 포르투갈 대 우루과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르투갈은 전반전에는 답답했지만 후반전에 몰아치면서 결과적으로 승점 3점을 얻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두 경기만에 16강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는 상태죠. 3차전 상대인 대한민국이 꽤 저력을 보여준 상태이기 때문에 우루과이를 잡아내고 3차전을 마음 편하게 치르는 것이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측면에서의 파괴력을 높이는 타입인데 물론 중원 자원들도 막강하기는 하지만 베르나르도의 넓은 활동폭과 칸셀루의 공격적인 재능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호날두의 제공권 장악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박스 안으로 공이 투입된다면 충분히 위협적인 상황을 자주 만들 수 있죠. 조타와 네투가 모두 낙마했기 때문에 호날두를 지속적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측면 크로스 비중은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레앙의 스피드를 이용해 라인을 높일 우루과이의 뒷공간을 공략할 수 있고 득점 가능한 루트는 꽤 많은 상태입니다. 유럽 예선에서 포르투갈보다 크로스로 만든 득점이 많은 팀은 폴란드가 유일했습니다. 우루과이는 대한민국과 비기면서 골치가 아파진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진다면 16강 진출이 어려워지는 것은 물론이라 남은 두 경기를 무조건 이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본인들의 최고 장점이었던 중원 싸움에서 대한민국에게 앞서지 못했다는 점 역시 우루과이 입장에서는 실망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공격진의 부진이 매우 뼈아팠습니다. 수아레즈는 경기장에서 지워지다시피 했고 누네스도 상대의 철저한 마킹에 고전하는 모습이었죠.
기본적으로 점유율 유지에는 능하지 못한 모습이라 수비 상황이 많은데 고딘의 노쇠화로 인한 공간 커버 문제도 우려스러운 부분이었죠. 1차전에서 중앙 싸움으로 인해 고생했던 중원이 체력적인 부담을 드러내면서 저지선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포르투갈의 공격진에 많은 찬스를 내주게 될 것입니다. 알론소 감독이 팀을 맡은 후 빠른 시간 내에 팀을 안정화시킨 모습을 고려해야 합니다. 승부에서는 포르투갈이 유리한 고지를 점할 것으로 보이는데 우루과이와의 중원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을 만큼 좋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우루과이가 승점 3점을 노리고 공격적으로 나선다면 뒷공간 커버에 문제가 생기면서 수비적인 리스크가 크게 생길 수 있습니다. 사실상 두 팀에게 이번 매치가 아주 중요하기에 총력전이 예상되며 난타전 경기 양상이 예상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